가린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구독!
게이머 여러분, 이기고 싶습니까?
아! 아!
아, 아, 진짜요?
야, 나 네 왔는지도 몰랐다. 어디 있었어?
왜 이렇게 오랜만이야?
아, 몰라, 나 여기 와가지고.
게임 승리의 공식은
수영 씨 누나 처음 아닌가?
나 와가지고 저기서 찐따처럼 앉아있었잖아.
아, 이거 드레스 코드 블루로 했는데 아무도 안 입고 오던데요?
우리는 승리에 최적화된 게이밍 모니터 기록물 144Hz
그래서 입었어?
이거 액세서리 같은 거 블루로 한 거
고스알과 나노 IPS로 승리의 모니터를
멋있는데, 오늘?
하고 가요.
오늘 멋있는데?
만들었습니다.
악어랑 정말 친한 동생이에요, 여러분.
그 결과 움직임은 부드러워지고
안녕하세요.
상 받는지 몰랐어요.
보이지 않던 곳까지 선명해져 게임이 쉬워지는 것은 물론
왜냐면, 딴 데 갔나 와가지고 안 주는 줄 알았어.
이거 저요?
장시간 플레이에도 피로하지
안 주는 줄 알았어.
아, 그러는 줄 알았어요, 저도.
않아 승률이
나도.
아!
그래서 나는 아는 사람 없으니까 너한테 연락하려다가, 아, 유튜브에 있었으니까 상을 안 주겠지 하고 연락 안 했어.
상승하죠. 놀랍지 않습니까? 이게 가능한 게이밍 모니터는 단 하나.
아, 안 그래도 끝나면 누나 인사하려고 했었어요.
아, 진짜로?
아, 정정한 누나. 누나 요즘 완전 핫하던데?
왜죠?
내 때문에.
이 승리의 모니터로 이길
아, 오.
잠깐만.
준비
언제 와요?
자기, 인사 좀 해.
됐습니까?
세 개 받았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모르지? 둘이 모르지? 아, 그래.
그냥 계속.
인사해.
부드럽게 싸우고 끊김없이 이긴다.
완전,
LG 울트라기어 게이밍 모니터.
내가 제일 좋아하는 동생이야.
어색, 어색, 어색.
자기. 진짜.
아, 많이, 많이 들었어요.
맞지?
맞아요. 저도 얘기 많이 들어서. 근데 유튜브 많이 봤어요, 제가. 아, 진짜요? 두 분 하는 거 웬만하면 다 본 것 같은데.
아, 진짜? 근데 술 먹자며.
어떤 거?
얼마 전에 술 먹자며. 그런 얘기는 딱 빼고 술만 먹자며. 앙팡님다. 네, 네. 네, 진짜 너무 예쁘시다. 진짜 예쁘셔, 진짜.
공주 같네요.
실물이 훨씬 예쁘세요, 맞죠? 제가 이렇게 잡아도 되나요? 네? 아, 이렇게 잡아도 되나요? 아, 네네네. 잡아줄게, 얘들아. 와! 진짜 마르셨어. 비율. 오! 근데 너무 예쁘신데? 와, 진짜,
똥꼬치마여가지고 뿌리면 다 보여.
너무, 너무 예쁘신데요?